이야! 아주 그대요.
오프닝 게임.
저 저자입니다.
투입니다.
오늘은 못된 놈아.
투, 투, 투.
이거 게임인데요.
이거 투입니다.
엄청 숨는 팀과 나쁜 팀을
전 이 게임 할
아,
다
거예요.
우리 다시 왔다.
때려야 해요.
우리 다시 왔는데, 하양아?
술래팀.
다시 왔.
숨는 팀.
오늘도
아싸, 숨는 팀!
근데 우리 나갔다 들어왔잖아. 그래서 돈 안 주지.
근데 막 숨으면,
하지만 저는 돈이 많습니다.
야, 이 못된, 야!
저 이거 할 거야.
조심.
아, 이거
지금 친구들 다 이거 했죠?
하지 마셈. 이거 해보자!
이거.
아니, 그럼 이거 해보자. 이거 쳐.
얘들아, 근데 여기 두 명이야, 왜?
아, 여기 좋다고 하던데. 아, 아, 그러네.
평화로운 마을이 제일 좋아.
맞네.
자, 빨리 해!
나는 평화로운 마음에 쿠키도 먹고 라면도 먹을 거야.
빨리 해! 빨리 해!
근데 하양이는 좀, 근데 하양이는 좀 뚱뚱하네?
안 하면, 안 할 거면, 내자!
지금 하양이 너무 뚱뚱.
아! 파괴!
하양아, 너 너무 미친.
저 실례예요.
술래팀!
저 실례.
어, 형 너무 보이지 마. 이렇게. 야, 보이, 술래팀 올라오세요.
하지만 친오빠랑 저
아, 너는 안 돼. 너는 술래팀이야.
빨리! 빨리! 진짜 안 해! 나, 나갈 거야! 아마요, 여러분. 저는 저자인데, 완전 돼지예요. <laughs> 저가 돼지니까 숨는 팀 되고
맞아. 나간대요.
어, 하양이 나갔네.
싶은데. 나 안 나갔어!
아, 내 게임을 안 해줘.
바보야. 나 보여? 나 보이잖아. 야, 나 안 보여? 돼지야?
오, <laughs> 돼지다. 돼지 능력했어요, 여기에.
야! 야, 이 못된 놈!
이거. 아, 이거 하면 안 되는데. 하양! 이거자! 이거! 안 돼! 아, 졌다.
아이, 나쁜 놈.
술래팀!
숨는
아, 나 안 보여야겠다. 안 보이는데. 하양아, 너는 왜 조심해야 한다.
조심해야 해.
아, 요거인 같은데 왜 자꾸 도망가지? 어, 왜 자꾸 돌아갔지? 어? 그런가? 아, 아니네.
어, <laughs> 요거다! <laughs> 찾았다! <laughs> 어, 이거 내가 보기엔 요거인 것 같은데. 어, 여기 있다. 앵가? <laughs> 앵가? 아니, 어, 계속 도망가는데. 여러분들 하양이 나갔어요, 일단.
응, 내가 나간 줄 알고.
<laughs> 안 나갔네. 근데 왜, 어?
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니네.
<laughs> 그럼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어.
좋아요.